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다육이가 화분 속에서 뿌리가 고사되고 있는 다육이 증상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네, 우리 이웃님들께서 다육이가 얼굴은 짱짱한데 이 뿌리 속이 고사되었다는 우리 이웃님 댓글이 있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경우도 저도 해마다 한두 개씩 발견하곤 하는데, 오늘은 제가 어제 라조야를 물 한번 주어야 되겠다고 그렇게 어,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라조야를 물 주려고 하다 보니까 어, 제가 깜짝 놀랐답니다. 예, 요쪽 화분에 요 화분에서 예쁘게 잘 살고 있었죠. 예, 요 화분에서 잘 살고 있었는데 한쪽 줄기가 덜렁덜렁 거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상하다 싶어서 꺼내서 자세히 보니까 깍지도 이 잎장 바로 밑에 있고 하엽이 지면서 그 하엽진 쪽에 깍지가 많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 이 여름 폭염이 많았던지라 이 다육이 고사됐는 다육이들이 참 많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동안에 다육이 증상들을 보니까 이 화분 속에서 뿌리가 고사되고 있는 다육이 증상이 이 요렇게 몇 가지가 정리되더라고요. 예, 그 첫째는 첫째 물 반응이 없죠. 예, 물 반응이 돌처럼 짱짱하게 있어야 되는데 물 반응이 있는 듯 만 듯 약간 힘 있는 듯 만 듯 하면서 돌처럼 짱짱하게 되지를 않죠. 예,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하엽이 진 쪽에 보면은 깍지가 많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라조야 깍지, 예, 어, 하엽진 쪽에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또 이 줄기가 덜렁거리지 않았으면은 또 하엽 제거해주고 또 깍지 요렇게 힘이 없는 깍지더라고요. 예, 그걸 제거해주고 또 물을 주었을 텐데, 예, 세 번째, 예, 줄기가 덜렁덜렁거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어차피 줄기가 덜렁덜렁 하면은 이 요 아이가 한 몸이었는데 어, 조금 뿌리 속에서 또 분리되었을 가능성도 있고 싶어서 제가 또 뿌리를 확인하고 흙을 뒤집어 봤더니 뿌리 화분 속에 뿌리 속에서 이 고사되었는 거예요. 예, 요렇게 우리 이웃님께서, 우리 초보자님께서는 물 반응이 없다고 재차 물 주고 하면은 이 뿌리가 썩어서 이 잎장 자체도 또 무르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저는 또 이 또 경험에 의해서 한번 물 주기 하고 여름 지나고 한번 물 주기 하고 이 물 반응이 없어도 또 재차 물 주지 않고 기다리잖아요. 예, 그래서 이 이 잎장 얼굴은 괜찮고 이 뿌리 속에서, 예, 그런데 또 뿌리 속에서 이 화분 속에서 뿌리가 고사되었어도 그 위에 줄기에서 또 새 뿌리가 나고 있답니다. 예, 그래서 이 그런 다육일 경우 물주기를 이 빨리 하지 말고, 예, 천천히 하다 보면은 또 그 다른 줄기 목대에서 새 뿌리가 나서 또 아랫부분에 고사되는 부분은 바짝 말라서 또 괜찮아지는 경우도 있죠. 예, 그런데 화분 속에서 그렇게 고사되는 이 뿌리가 있으면은 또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분갈이 하는 게 맞죠. 예, 그래서 어, 오늘 라조야를 요렇게 어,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예, 뿌리가 고사되었기 때문에 아래쪽에 뿌리가 없죠. 없어서 이렇게 요 화분에 바로 심어줄까 하다가 이 뿌리가 없으니까 너무 깊은 화분이잖아요. 예, 그래서 요 화분에 안 심어주고 뿌리가 줄기 쪽에 살짝 새 뿌리가 나고 있었지만은 이 뿌리가 깊은 뿌리가 없는, 예, 그런 관계로 요렇게 조금 낮은 화분에, 예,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심어주고, 어, 또 바로 물 준 이유가 이 중간에 또 새 뿌리가 났었거든요. 예, 화분 속에 뿌리 속에 이 새 뿌리가 또 났더라고요. 예, 그래서 고사되는 부분은 다 잘라주고 잘라주는 그 이음새 부분이 바짝 말랐더라고요. 예, 그래서 물을 주어도 괜찮길래, 어, 여기 이두는 붙어 있고 요 이두가 분리되었어요. 예, 그래서 이두와 요 일두 일두 각각, 예, 요렇게 심어 주었네요. 예, 요렇게 여름에 지나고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 분갈이한 지 한 조금 오래된 다육이들 위주로, 어, 첫째 물 반응이 없고, 그리고 두 번째 또 깍지가 많고 하얘진 쪽에 깍지가 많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이 얼음땡 하고 있는, 예, 뭐 별 반응이 없이 아주 그렇게 돌처럼 짱짱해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물 반응이 그렇게 없는 것도 아니고, 예, 조금 어중쩡쩡한, 예, 얼음땡 하고 있는 그런 다육이 있죠. 예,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또 한번 보시면은 뿌리 쪽이 또 고사되는, 예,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또, 어, 줄기가 또 덜렁거리고, 예, 라조야가 줄기가 한쪽 줄기가 덜렁거리는, 예, 그 증상 때문에 제가 뿌리 확인을 해보았죠. 예, 그래서 뿌리 확인을 해보았더니 뿌리 고사되고 또 위쪽에는 바짝 말라서 또 새 뿌리가 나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렇게 분갈이 해주고 원래 있던 자리에, 예, 그렇게 배치해 주려고, 예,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이 라조야가 조금 오래 묵은 다육이거든요. 조금 묵었는 아이라 이 묵은 아이들은 이 뿌리 쪽에서 아래쪽에서 분리가 잘 되죠. 예, 그래서 조금 분리되면서 또 뿌리가 고사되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렇게 또 얼굴은 괜찮고 또 중간 목대도 괜찮고 해서 예, 요렇게 심어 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다육이를 그래도 죽이지 않는 방법은 이 물을 자주 주지 않는 거, 예, 저렇게 뿌리가 안 좋아서 고사되었더라도 물을 재차 주지 말고 이 시간 주기를, 예, 이 터울을 해서 한 물주기 한 이십에서 이십오 일, 한 한 달 이렇게 물주기 하면은 이 고 고사되는 뿌리는 또 떨어져 나가고 중간 목대에서 또 새 뿌리가 나기 때문에, 어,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물주기만 자주 안 하시면은 다육이는 거의 죽는 경우가 잘 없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라조야 분갈이 하면서 혹시 우리 이웃님들께서 요렇게 한 서너 가지 증상이 있으면은 뿌리 확인을 한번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물주기를 조금 터울을 지켜서, 어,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되었다면은 그렇게 또 물주기 하시면은 또 뿌리 속에서 화분 속에서 또 새 뿌리가 그렇게 나고 있어서 괜찮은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라조야가 한 줄기가 덜렁거렸기 때문에 어차피 안 되죠. 예, 그래서 새로 분갈이 해주고 저렇게 조금 깊게, 예, 저렇게 조금 깊게 심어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어제, 어, 제가 이 로즈 흑법사, 예, 어제 밤에 갑자기 쳐다보니까 이 줄기가 너무 위로 올라오고, 예, 그래서 제가 로즈 흑법사를 분갈이 해 주었는데, 어, 그리고 또 물 줄 때가 되면은 제가 분갈이를 잘 해준답니다. 예, 물 줄 때가 되면은 이 뿌리 속이, 예, 분갈이 하기도 편하고 아주 괜찮죠. 예, 요렇게 어제 물을 먹고, 예, 굉장히 더 윤기가 나죠. <laughs> 예, 요렇게 물을 주면은 로즈 흑법사가 요 아이가 조금 오래 묵은 아이라서 요렇게 작아도 묵은 티가 난답니다. 예, 요렇게 요렇게 심어주니까 훨씬 안정감도 있고 어울리죠. 예, 여기서 조금 얼굴을 키워서 줄기도 조금 이 굵게 하고, 예, 조금 신경을 써야 되겠죠. 햇빛도 조금 잘 보게 하고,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로즈 흑법사가 뭐 하루 만에 또 물을 먹고, 예, 위덕도 다 마르고, 예, 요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있네요. 예, 그리고 또, 어, 요쪽에 어, 파피스로즈, 파피스로즈 철화 한번 보세요. 예, 요 아이도 제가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예, 매나 살고 있는 그 화분에 분갈이 해 주었는데, 어, 줄기가 위로 쭉 올라왔었죠. 예, 그래서 그 줄기가 휘청휘청하지 싶어서, 예, 요렇게 깊게, 예, 깊게 쑥 눌러서 요렇게 심어 주었네요. 예, 그래서 파피스로즈 철화 요 아이도, 예, 제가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예, 연지곤지는 요렇게, 예, 새로 들인 아이 요렇게 적응을 잘하고 있죠. 예, 여기 소쿠리 화분에서, 예, 요렇게 적응을 잘하고 있네요. 예, 그리고 또 오늘 물 준 다육이는 블루엘프를 물을 주었답니다. 예, 블루엘프가, 예, 분지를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예, 요렇게, 예, 요쪽에 하나 분지하고 있고, 여기도 분지, 여기도 세, 삼두가 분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속입장은 조금 짱짱하지만 하엽이 굉장히 많이 졌었거든요. 예, 하엽도 많이 지고 아랫입장은 또 쪼글거리고, 예, 그렇길래 어, 조금 또 분지를 또 쉽게 하라고 제가 오늘 물을 흠뻑 주었네요. 예, 그래서 블루엘프 오늘 물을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릴리패드 요 아이는 어젯밤에 제가 물을 주었는데, 어, 보니까 너무 또 물을 말렸더라고요. 예, 요 릴리패드는 아주 사이즈가 작아도, 예, 줄기가 묵은 아이죠. 예, 지금 조그만, 예, 자구들까지도 여름에 소멸되지 않고 요렇게 잘 자라 주었답니다. 예, 그래서 보고 릴리패드는 잎장이 끈끈해서 이 먼, 이 먼지나, 예, 그런 뭐 이 같은 게 많이 묻어 있으면은, 예, 물 주는 시기가 됐답니다. 예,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니까 물 주기가 딱 맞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제 보니까 먼지가 굉장히 끈끈하게 많이, 예, 붙어 있길래, 예, 잎장이로 제가 물을 흠뻑 주었네요. 예, 루비도나는 물 줄까 하다가 보니까 속입장이 짱짱해서, 예, 제가 그대로 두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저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에, 어, 아, 이쪽에 청솔, 예, 청솔이 모아 심기하고, 예, 요쪽 장수에 두었죠. 예, 요렇게 지금 요쪽이, 예, 핑크 프리티가 발 벌리고 있잖아요. 예, 핑크 프리티를 이쪽으로 발 벌리고 있어서 이쪽 자리로 주고, 청솔은 이제 이 발 벌려 있는 게 조금, 예, 이 수형이 정리가 되어서, 예, 원래는 또 요쪽을 제가 앞으로 해서 찍어, 어, 심어 주었는데, 어, 요쪽이 또 두 개가 요렇게 <laughs> 하트 모양으로 요렇게 되어 있어서, 예, 요거를 또 앞쪽으로 돌려 놓았네요. 예, 요렇게 이 청솔도 이 목대에 이 공중뿌리가 많았기 때문에 심어주고 금방 물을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지금 예쁜 모습으로 예, 수형이 정리되어서 조금 낫기는 하죠. 예, 요렇게. 그리고 방울복랑금은 위덕도 다 마르고 심어주자마자 요 아이들도 바로 물을 주었죠. 예, 물 줄 시기가 됐을 때 저는 이 분갈이를 잘 해주어서 이 분갈이하고 물 주면은 이 훨씬 더 뿌리 활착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서 예, 요렇게 심어주고 바로 물을 주었는데 위덕이 다 말랐네요. 예, 요렇게 청소를 하고 방울복랑금 요렇게 잘 지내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저쪽에는 또 물 준 다육이 한번 볼게요. 아, 여기 도밍고는 요렇게 심어주고 새 뿌리 받는 중이죠. 예, 요 아이도 예, 화분 속에 뿌리가 고사되어서 예, 두 줄기로 나누어졌답니다. 예, 요렇게 올해는 이 폭염이 너무 기온이 삼십칠 도, 삼십팔 도까지 베란다 기온이 올라가는 바람에 어, 요렇게 뿌리 고사됐는 다육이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도밍고도 요렇게 해줬는데 어, 조금 더 있다가 물을 한번 예, 첫물 주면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도밍고도 요렇게 적응을 잘하고 있죠. 예, 그리고 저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에 석연화금 잇꽂이 아이 있죠. 예, 그 석연화금 물 주고 예, 물 반응이 아주 예쁜 거 보여드릴게요. 예, 석연화금도 제가 어제 물 주었는데 어, 너무 예쁘죠. 예, 요 잇꽂이 아이인데 요렇게 이제 갈수록 예, 석연화금 금 잎장 무늬를 요렇게 조금 보여주죠. 예, 가을에는 살짝 살구빛으로 물들면은 더 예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석연화금 잇꽂이 아이가 어, 줄기도 많이 짱짱해졌고 예, 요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예, 그리고 또 저쪽에는 매비나금 제가 분갈이하고 어, 이 차 물주기를 했답니다. 예, 보니까 이 얼굴은 또 조금 짱짱하지만 분갈이 해준 다육이들 위주로 조금 물을 일찍 챙겨 주어야 괜찮죠. 예, 그래서 요렇게 물을 챙겨 주었더니 어, 완전 더, 이 더 돌처럼 단단해졌답니다. 예, 그래서 매비나금 분갈이 한 지도 오래되고 해서 예, 요렇게 이 차 물주기를 했답니다. 예, 매비나금 예, 분갈이하고 이 차 물주기 했고, 그리고 또 휴밀리스, 휴밀리스도 또 한번 볼게요. 예, 휴밀리스 오늘 햇빛이 나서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어제까지는 굉장히 흐렸죠. 예, 그래서 오늘은 휴밀리스도 햇빛을 받아서 훨씬 더 예, 예뻐졌죠. 예.
요렇게 오늘 어, 저쪽에 어, 이 반대편 베란다 쪽에 싱크대고 난간에 어, 그쪽에 어, 햇빛 관리를 하기 위해서 조금 네 시, 다섯 시쯤에 어, 저쪽 뒤쪽에 햇빛이 보이, 있거든요. 예, 그쪽에 데려갈 아이가 어, 포토시나 어, 하고 원종 엘레강스, 예, 햇빛을 지금 어, 봉, 어, 많이 받아야 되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조금 햇빛 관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예, 그렇게 옷자라기 쉬운 그런 다육이들은 이 싱크대 쪽 이 고기 햇빛이 어, 저쪽 뒤쪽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한번 들고 가서 햇빛 관리를 해주면 좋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관리해준 다육이 라조야, 예, 화분 속에서 예, 뿌리 고사되고 있는 아이 요렇게 분갈이 해주고, 그리고 또 어, 이 메비나금, 예, 이 차 물주기 하고 또 물준 다육이도 한번 보여드리고, 예, 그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